혹시 그 확증 편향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어, 그 뭐 말이 좀 어려워서 그렇지.
믿고자 하는 대로.
예.
음, 믿고 싶은 대로.
쉽게 말하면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자신의 가치관, 신념, 판단 따위와 부합하는 정보에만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고 그것만 받아들이는 사고방식. 사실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이 말씀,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는 이 말씀이야말로 확증 편향 때문에 가장 오해되는 주님의 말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말씀 자체를 한번 분석해 보자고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갑자기 예수님께서 배낭을 만들라 그래요. 어떻게? 소유를 팔아서 구제해서 만들라 그래요. 그런데 배낭을 만드는데 이어지는 말씀 보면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 말씀 자체로 그대로 이해하면 보물은 배낭인 거죠. 대부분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이냐면 우리가 하늘나라에 쌓아서 언젠가 더 큰 게 돼서 우리에게 돌아오기를 기대하는 투자 개념으로 사용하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보물은 배낭이다 라고로 번역하는 게 맞아요. 우리나라 말씀을 보면. 그것도 일리가 있는 게 이 보물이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테사우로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테사우로스라고 하는 단어는 보물로 번역되어 있지만 사실 원래의 의미는 보물 상자, 보물 곡간, 다시 말하면 무엇을 담는 그릇 혹은 어떤 그 vessel이라고 하는 의미로 어, 이해되어야 되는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건 이 보물이 배낭이라는 겁니다. 더 궁금해지죠? 그럼 배낭이 뭘까? 계속 이어져서 주님 하시는 말씀을 이해해 보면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보물, 다시 말하면 어, 낡아지지 않는, 없어지지 않는 이 영원한 배낭, 우리가 이 땅에서 구제해서 얻을 수 있는 이 배낭은 마음 곁에 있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풀고 싶어요. 결국 세상의 소유에 대한 모든 욕망을 비우고 가난해진 마음, 이게 진짜 보물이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천국을 담은, 아니면 천국에 갖다 놓은 우리의 마음, 그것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보물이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주님 말씀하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낡아지지 않는 명품, 가난한 마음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자신의 무기력함을 겸손히 인정하고 자신의 파산을 선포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아까 우리가 나눴던 이야기처럼 그 부자 이야기, 그죠? 이 부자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내 삶의 모든 소유와 심지어는 내 시간, 그리고 모든 물질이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 비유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하는 존재이고, 그리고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파산 선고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게 가난한 마음입니다. 착하게 살고 그리고 내 삶의 모든 것을 다 비우는 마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이해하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하나님을 의지하겠다고 고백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조금 긴 말씀을 보면 주님이 이런 말씀하시죠. 들의 백합화 생각해봐라. 실도 만들지 않는데 짜지도 않는데 그렇게 아름답지 않니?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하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시는데 너희일까 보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안타까워하십니다. 결론이 뭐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그걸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이런 것이 다 너에게 있어야 될지라 한다. 기억해야 될 것은 삼십이 절에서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에게 주시기를 기뻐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이 세상에 있는 보물을 어디에다가 우리가 보관할까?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더 많은 것을 얻어낼까 하는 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보물, 그 나라를 담는 가방을 우리가 마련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보물을 하늘에 쌓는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고백하면서 제 설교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네.
주님, 참된 보물창고 하나 간직하고 살아가는 나의 삶 되게 하소서. 그리고 그 창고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보물을 이 땅에 쌓아두는 건 좀과 동록, 도둑이 있어서 위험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어떤 위험성을 말하시는 건지 금고에 잘 보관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박태남 목사님.
네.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제가 아까 이제 설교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물이 사실은 마음이다. 어, 보물이 무슨 가치 있는 어떤 물건을 뜻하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마음. 음. 그러면 얼마든지 그 좀, 동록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죠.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음.
어, 조동철 목사님 설교를 그 거기에 대입하자면 가치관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귀가 번쩍 뛰었어요.
음.
어, 사실 우리가 마음으로 뭐가 보물이라는 건 사실 우리가 가치 부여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가치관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것들이 도둑, 좀, 동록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썩어질 것을 굉장히 귀하게 품게 만드는 우리의 마음.
음. 음.
음. 아무것도 아닌데 그게 정말 보물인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마음. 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명품 가방을 들고 있으면서도 어, 만족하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어, 그냥 어, 검정 봉지 <laughs> 다니면서도 되게 행복해 보이고.
음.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서 말하는 보물은 마음이 맞다.
음.
천국을 품은 마음, 천국에 있는 마음, 예수가 주인된 마음.
아멘.
어, 그거를 흐트러 놓는 게 우리의 명예, 권세, 힘, 그 다음에 돈, 뭐 이런 것들이겠죠.